네, 우리가 믿는 여호와께서는요 위대하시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꼭 받으셔야 될 응답이 무엇이냐면요, 그 위대하신 여호와 앞에서 예배할 때 정말 예배 성공하는 응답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믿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 위대하신 여호와를 믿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우리도 위대한 응답이 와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럼 그 시작이 어디냐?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 모든 축복을 쏟아부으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 내가 예배 성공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해 모든 답을 내릴 수 있도록 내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요, 예배 성공하지 못했으면 아브라함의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네 자손이 어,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먼저 주셨잖아요. 근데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이 성취되기까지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그 이십오 년의 세월 동안 아브라함이 예배를 성공하지 못했다면 아브라함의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요? 인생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불신앙에 잡혀가지고 아, 응답 안 하시네, 역사 안 하시네, 이 생각에 딱 잡혀버리면은요, 아브라함의 인생은 실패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십오 년의 그 세월 동안 칠십오 세 때 한 번 예배 성공한 게 아니라 하루하루 예배를 성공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요, 인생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봤을 때 아브라함이 뭘 느꼈을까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맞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그것에 대해 불신앙하지 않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너 자신을 보니까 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고 분명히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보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을 겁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변화가 없는데, 응답이 없는데도 마음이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것을 보니까 아, 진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맞구나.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는구나. 현실과 상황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정말 영의 사람이 됐구나. 이것을 아마 아브라함이 느꼈을 겁니다.
모세 또한도요. 모세가 처음에 예배가 안 됐잖아요. 예배가 안 돼가지고 늘 그냥 자기 생각에 잡혀가지고, 아, 나는 안 돼, 나는 무기력해, 나는 망했어, 어, 왕자의 삶을 살다가 과거에 이렇게 잘 나가다가 지금 완전히 밑바닥 인생이어가지고 나는 이제 안 되는 인생이야 하고 이 생각에 완전히 잡혀있던 그 모세가요, 어느 날 예배 성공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배 성공 한 번 해가지고 인생이 막 확확 바뀐 게 아니라요, 예배를 계속 성공해 나가는 거죠. 어, 어느 날 말씀이 들려서 모세야 모세야 하는 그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가지고 지팡이를 던지라 해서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되고, 다시 그 뱀을 잡아라 해서 잡았더니 지팡이가 되고, 그러면서 예배를 성공한 거죠. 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하면 그냥 되는구나. 이거를 모세가 작지만 체험을 한 거예요. 그 예배를 성공하니까요, 어디로 갈 수 있냐? 바로왕 앞에도 갈 수 있었던 거예요. 바로왕 앞에 가서 너는 이렇게 말해라. 그럼 바로왕이 이렇게 할 것이다 하고 말했는데 바로왕이 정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또 뭘 체험하는 거죠? 예배를 성공하는 겁니다. 그렇게 예배를 자꾸 자꾸 성공을 해보니까요, 나중에는 열 가지 기적을 행하게 되고, 열 가지 기적을 행하면서 계속 예배 성공하는 흐름 속에 있으니까 홍해바다 앞에 섰을 때 뒤에 애굽 군대가 몰려오는 그때도 모세가 어디 앞에 서냐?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주님, 지금은 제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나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몰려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 지금 돌로 쳐 죽이려고 원망을 하고 있는 이 가운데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 치유가 일어나는 거죠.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막 인생 성공이 되는 게 아니라요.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이다. 과연 이 메시지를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저는 별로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깊은 메시지거든요. 예배를 성공했는데 어떻게 인생이 성공해? 이렇게 반문이 되는 게 사실은 정상적인 생각이거든요. 근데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라고 마음속에서부터 느끼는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한 주 한 주 예배를 성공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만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라는 메시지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은요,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이것이 결론 나는 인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예배를 자꾸 자꾸 성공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를요 풍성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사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축복하셨습니다. 똑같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 사무엘, 또 저와 여러분 상관없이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 존재에게 복 주시고 지키길 원하고 은혜 베푸시길 원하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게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언제 누릴 수 있냐? 예배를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저도 아, 억장이 무너질 일이 있었거든요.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아, 그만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이렇게 올 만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만들까? 아, 이런 수준을 가지고 과연 내가 목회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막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럼 막 다 내려놓고 싶고 다 때려치고 싶고 이런 생각들이 들어올 때 저기 영혼 뒤쪽에서 어떤 메시지가 오냐? 밤을 지켜라. 그게 저를 살렸습니다. 막 생각에 잡혀가지고 스올 속으로 막 들어가는데 저 멀리에서 밤을 지켜라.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말씀 켜놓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녹취를 하는 거예요. 막 뭘 붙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씀을 그냥 풀로 그냥 녹취를 하는 거죠. 녹취를 하다 보니까 메시지가 제 안에 막 바뀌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냐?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골방에 혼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다시 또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셔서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막 억장이 무너지려고 하는 그 순간 속에요, 예배 성공하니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니까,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서니까요, 나의 근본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게 아니라 상처 붙잡아가지고 막 스올 속으로 막 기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바로 그냥 하나님께서 해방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평안하게 잠을 잤어요. 그거를 제가 누리면서 뭘 느끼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전에 같았으면 상처에 붙잡혀가지고 다 때려쳤을 텐데. 그래서 제가 어, 이십 대 초중반까지만 해도요, 어, 아버지한테 아빠 나 이제 이런 거 할 거야 하면은 저희 아버지가 어, 좀 무시를 했습니다. 해봐라, 네가 또 얼마나 하나 보자. 또 하다가 또 포기하겠지. 또 하다가 또 때려치겠지. 그래서 잘 귀담아 들으시지 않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수준의 인생이었는데 뭐뭐 하면 포기하고 뭐뭐 하면 때려치고 뭐뭐 하면 좌절하고, 아, 이 길은 아닌가 보다, 아, 이건 나랑 안 맞나 보다 하고 늘 합리화하면서 뭐 하나 제대로 지속하지 못해서 항상 인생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데, 예배를 성공하니까요, 하나님이 마음과 생각을 딱 붙들어 주시니까 지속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 인생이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냐? 지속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이 실패하는 거거든요. 전문성을 왜 얻지 못하냐? 전문성이 올 때까지 지속해야 되는데 그걸 지속하지 못하니까 무너지는 거고, 전문성을 넘어서 유일성의 응답까지 올 때까지 지속해야 되는데 좀 뭐 마음이 힘들고 좀 생각이 잡히면은 전문성을 가졌는데도 지속을 못해갖고 유일성의 축복을 받지 못해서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인생 실패가 어디서 왔냐? 예배 실패한 것에서부터 온 것입니다. 예배가 안 되니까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없고, 예배가 안 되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육의 사람이 돼가지고 늘 현실과 상황과 감정과 상처를 붙잡는 그 영적인 상태, 그 상태 속에 있으니까 인생이 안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진짜 모든 응답의 시작은요, 예배를 통해 시작되어집니다. 예배 때 이상하게 내 마음속에 들렸던 그 메시지, 그 성경 구절 말씀이 그냥이 아니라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거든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딱 응답받으면 진짜 너무나도 신기하게 하나님께 쓰임 받는 전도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누구를 만났냐? 저와 똑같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전도 현장 가서, 캠프 현장 가가지고 진짜 막 마음을 잡지 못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자꾸 자책하고, 나는 왜 그럴까? 왜 이 모양일까? 이런 생각에 잡혀가지고 막 다 내려놓고 싶고 때려치고 싶은 그 영혼 만나가지고 당신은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자입니다 하고 말씀을 전달하는데 눈물이 그렁그렁 해가지고 말씀 받으시는 거예요. 왜냐? 제가 전하는 말씀은요, 뭐 어디 있는 이 페이퍼를 가지고 그냥 기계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내 영혼을 살렸거든요. 내 인생을 뒤집었거든요. 내 인생을 붙잡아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내게 생명으로 말씀이 담겨진 그거를 현장에서 생명으로 전달하니까 그 생명이 뻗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혼이 은혜를 받고 힘을 얻고 살아나는 걸 보면서, 야, 진짜 나는 그 생각에 잡혀가지고 마음 하나 못 잡아갖고 무너질 인생이었는데 어떻게 나 같은 인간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전도자가 되게 하셨을까? 감사합니다 하고 오히려 그날 밤에 시달렸던 그 시달림이 시달림이 아니라 축복이었구나. 사람을 살리기 위한 도구였구나. 발판이었구나. 그 아픔이 없었다면 아, 왜 이렇게 저렇게 시달릴까? 뭐 저렇게 생각에 잡혀가지고 끌려갈까? 그냥 끝내면 쉬운데. 아무런 공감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고 그 정서가 통하지 않아가지고 메시지가 다 튕겨나갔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 영혼 만나기 이전에 먼저 밑바닥으로 보내셔서 그 아픔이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힘이 드는지, 얼마나 답답한지 그거를 먼저 깨닫게 하시고, 그 바닥 속에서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내게 빛으로 역사하셔서 나를 그 어둠 가운데서 해방시키신 살아 역사하는 그 복음을 증거하길 원하셨구나. 정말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도다. 아, 여호와는 정말 위대한 분이구나. 나의 모든 문제 문제 아니구나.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하시는구나. 아, 어떻게 나 같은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실까? 정말 이 강단의 말씀들이요, 하나하나 그냥 다 성취돼 가는 거예요. 그게 시작이 어디냐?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대한 간절함이 있으셔야 됩니다. 예배에 대한 그 애통한 마음이 있으셔야 합니다. 어, 제 현장에 가서 사역을 해보면 이런 포럼을 많이 듣거든요. 이번 한 주간은 아무 일도 없어가지고 너무 평안했다고. 아, 이번 한 주간은 아무런 문제 없고 갈등이 없어가지고 너무 평안했습니다. 과연 그게 평안한 걸까요? 내 인생에 문제가 없고 갈등이 없고 위기가 없는 그게 과연 그게 좋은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다 무너졌냐? 그때 다 무너졌거든요. 문제가 없고 갈등이 없고 전쟁이 없을 때 그때 다 무너진 거예요. 우상숭배를 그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막 전쟁이 있고 막 포로로 끌려가고 노예가 되고 그때 우상을 숭배한 게 아니라요, 아무 문제가 없을 때 그때 다 무너졌습니다.
인간은요, 현실에서 문제 없는 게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고 누려지는 게 그게 응답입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렇게 성취돼서 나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입니다. 이것을 누리지 못한다면요, 내 영혼이 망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경제 문제도 없고 자녀 문제도 없고 내 건강 문제도 없고 사람과의 갈등이 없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지고 한 주 동안 강단의 말씀이 실제 나에게 성취되는 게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면 내 영혼이 지금 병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리셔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나 하나님 자녀 맞는데, 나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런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억울합니다. 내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지 않습니까? 종교생활하고 있는 나를 위대하신 여호와께서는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타성에 젖어서 예배하는 나를 위대하신 여호와께서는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정말 내가 매일매일 예배 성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아브라함이 누린 축복, 모세가 누린 축복, 다윗이 누린 그 축복을 나 또한도 충만히 누리는 예배 성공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어, 저와 여러분을 보았을 때, 아, 진짜 예배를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되어지는구나. 저게 그냥 메시지가 아니라 진짜구나, 진리구나 라고 보여질 만큼 아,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예배 성공에 증인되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나의 인생이 예배 성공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예배 성공이 매일매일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실제 예배에서 주신 모든 말씀이 내 인생에서 성취되는 인생 성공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또한 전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류광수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출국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마가의 다락방에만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사 달라스 캠프 현장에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여하는 모든 다민족들에게 이 천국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과 같이 정말로 하나님 예배 성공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나의 마음이, 나의 중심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 은혜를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나도 모르게 타성에 젖어서 종교생활하고 형식적으로 행위적으로 예배하게 하는 내 안에 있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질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정말로 내 안에 근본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완전히 치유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기도할 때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우리 인생 속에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